자, 유하! 반갑습니다. 평범입니다. 네, 녹화, 네, 녹화 일자 시월 칠일이고요. 자, 오늘 제가 이렇게 녹화를 켜게 된 이유는 뭐냐? 바로바로 이번 주죠! 이제 드디어. 네. 이번 주 시월 십일 정기 업데이트. 네, 드디어 이제 림버스 컴퍼니 시즌 파이브가 에, 곧 이제 챕터 파, 챕터 시, 맞지? 시즌 파이브네. 시즌 파이브 칠 장이죠, 칠 장. 이제 칠 장 시즌 파이브가 이번 주에 업데이트가 되는 공지사항이 오늘 나와서, 네, 이렇게 녹화 영상을 켜게 됐고요. 자, 그럼 빠르게 살펴보도록 합시다. 이번 공지사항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사실 근데 아마, 예, 저번에 제가 리뷰했던 그 오 시즌 업데이트, 저번에 제가 업데이트 이제 얘기했었던 오 시즌 업데이트 내용 그거랑 아마 비슷할 거예요. 예, 아마 내용은 비슷할 것 같은데 어쨌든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시월 십일 정기 업데이트 안내. 자, 요번에는 놀랍게도, 네, 시간이 길어요. <laughs> 아무래도 이제 시즌 업데이트다 뭔지 시즌 업데이트라 그런 건지 놀랍게도, 네, 요번에는 열 시 열두 시가 아니라 여섯 시에서 열두 시까지 이제 진행을 하는 업데이트다, 예, 라는 거. 요거 시간 잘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괜히 그저 난 아침에 일어나서 거던 돌려야지 하고 이제 아침 일찍 일어났는데 서버가 잠겨 있어가지고 거던 못 돌는 불상사. 예. 우리 거학기 분들 또 이제 아침 일찍 일어나서 거던 돌리려고 그랬는데 못 돌려갖고 이제 생기는 불상사. 예, 요런 것들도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네, 미리미리, 네, 보시면서 이제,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 보도록 합시다. 자, 첫 번째, 자, 신규 업데이트 사항입니다. 자, 이번에 새로 이제 추가되는 신규 인격 특정 추출, 서버생크패 삼 과 마르소와 서버츠바역계 삼 과 싱클레어가 추가가 됩니다. 예, 삼성, 이제 메르소는 삼성으로, 싱클레어는 이성으로 등장을 하는데요. 어, 이 인격들의 스킬 세트에 관련된 영상은 제가 따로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특정 추출 파우스트입니다. 자, 이번 이제 시즌 파이브가 열리면서 첫 특정 추출은 파우스트고요. 네, 라인업은 전못대 파우스트와 저주못 파우스트, 그리고 검기살수, 남부세븐 협회 쥐는 자 이렇게 있네요. 네. 뭐 이성 일성들도 있는데, 어, 없는 게 뭐뭐 있냐라고 하면은 여기서, 여기서 없는 게 뭐뭐 있냐라고 하면 이제, 음, 이번 시즌 나왔던 친구들이죠. 뭐 영속이라든지 멀티크랙이라든지 이런 이벤트로 나온 친구들, 네, 요런 친구들은 제외되어 있다는 거 미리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어, 이벤트 친구들은 여기 제외예요, 참고로. 네, 맞아요. 어, 그쵸.
음. 그리고 이제 여기 주황색으로 또 따로, 따로 설명돼 있죠. 수감자 특정 추출에서는 직전 시즌을 제외한 이전 시즌에 이벤트 인격 및 에고가 등장합니다. 그래서 예, 검기살수 파우스트가 추가되고 영속이랑 이제 멀티크랙 파우스트는 없어, 없는 거예요. 네. 이에 따라 시즌 파이브 수감자들 특정 추출에서는 시즌 사 이벤트 인격 에고가 제외되고 시즌 삼 이벤트 인격 에고가 추가될 예정이니 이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단적으로 그 육참골단 친구들이 돌아온다! 예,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거 육참골단 친구들이 돌아온다 생각하시면은 예, 좀 더 아마 이해하기 쉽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 예. 자, 그리고 다음! 자, 신규 인격 추가. 요거는 이제 저번에도, 예, 요건 이제 위에 거랑 똑같으니까 넘어갈게요. 네. 자, 신규 시즌 관련. 네. 자, 이제 요거는 이제 시즌 파이브. 요거 이제 저번에 제가 또 따로 영상 만들어서 올렸죠. 네. 그래서 이제 뭐 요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네. 복귀 이벤트 제어 관련 안내. 요건 이제 저번에 제가 또 이제 공지사항에서 또 말씀드렸죠. 요것도. 네. 사실 내용이 좀 이제 중복이 좀 많아요. 그래서 좀 이제 약간 저번 영상에서 소개드렸던 혹시 내용들이 있다면 그거는 좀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는 거 좀 약간 양해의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양해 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시즌 업데이트 삼 관련 안내. 첫 번째, 시즌 사 자화파편 이월. 두 번째, 주요 이야기 및 패스 순차적 업데이트. 그리고 신규 패키지 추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음. 그리고 이제 뭐 저, 어, 패키지 이렇게 다 이제 생기는 거 이렇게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기존 패키지 바뀌는 거. 요것도 이제 아마 전에, 요것도 이제 전에 이제 그 시즌 업데이트 공지사항 때 요것도 이제 또 제가 설명드렸습니다. 요것도. 네. 그 다음에 이제 배틀 패스 패키지 요것도 설명드렸죠. 요것도. 네, 이번에 배틀 패스 패키지 특별 배너 두 종에 인격 특수강화 티켓 오 단계 오십 레벨까지 올라가는 거 단계 하나 있고요. 거기 배틀 패스 레벨 십 렙 증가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예, 인격 레벨 상한 증가 요것도 설명드렸죠. 오십 레벨. 네. 경험치 제한 보상 조정되고 경험치 그 곡선도 조금 더 이제 완만하게, 조금 더 이제 편하게, 좀 더 레벨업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게 바뀌었다는 거. 네. 자, 그리고 이제 추출 제외되는 것들, 요것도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벤트 이제 인격과 에고들, 그 다음에 이제 뭐 그 시즌 사 이제 인격과 에고는 자판기에서도 교환이 불가능하다는 점. 네. 자, 그리고 자판기 추가되는 거는 시즌 사 패스들, 패스에 들어가 있던 에고들이랑 이제 시즌 삼에 있던 나, 친구들, 가시연 그레고르도 추가가 되네요. 아, 가시화원. 아, 가시화원. 어, 아, 참, 예. 할 말이 많지만 말을 아끼겠습니다, 저는. 예.
자, 그리고 예, 또 뭐 이벤트들도 이제 있고요. 네. 자, 그리고 주요 변경 사항입니다. 웨이브수 또는 출현한 적 개체수를 확인할 수 있는 유아이 기능이 추가됩니다. 사실 이제 요게 이제 무슨 말이냐, 이게 림버스 컴퍼니가 지금 현재는 표시 장치가 웨이브잖아요. 웨이브. 지금 현재 이제 표시하고 있는 게 웨이브 표시인데, 웨이브 표시로는 적이 얼마나 남았는지 알 수가 없어요. 어, 적이 얼마나 남았는지 몇 마리 남았는지 도저히 가늠이 안 가는 거예요, 이걸로. 그래서 새롭게 이제 enemy 표시를 추가해서 연속 전투에서 좀 더 이제 적들이 얼마나 남았는지 좀 더 이제 쉽게 파악할 수 있게 바뀐다고 합니다. 네. 이거는 되게 좋은 패치죠, 어떻게 보면은. 기존에 우리는 적이 얼마나 남았는지, 적의 수가 몇 명인지를 몰랐는데, 사실 했어야만 하는 패치긴 한데, 어, 이전까지는 연전이 막 그렇게 많진 않으니까, 예. 음. 뭐 사실, 예, 그럴 수 있죠. 예. 그래서 연전에서 사실 꼭 필요한 업데이트긴 해요, 연전에서는. 예. 연전에서는, 어, 꼭 필요한 업데이트긴 합니다. 예. 그래서 다음! 자, 버그 수정 및 개선사항 안내입니다. 집중 전투에서는 적 캐릭터의 부위와 합을 진행하는 도중 간헐적으로 게임 진행이 불가능한 현상이 수정되었다고 하고요. 또 특정 상황에서 와일드 헌트 히스클리프의 삼 스킬 비탄하고 에탄 페타나라의 코인 개수가 한 개가 되는 현상이 수정되었다고 합니다. 오, 뭐 또 이제 요런 요런 문제들이 또 있었다고 하네요. 네, 어. 음. 그니까, 어. 그리고 또 이제 뭐 질투 규조종 계열적 출현, 전투 스테이지에서 스킬 사용 시 간헐적으로 위력이 영으로 출력되고 이후 게임이 진행이 불가능해지는 현상이 수정되었습니다. 사실 이게 참 신기한 게 뭐냐면, 나는 이런 버그를 겪어본 적이 딱히 없거든, 사실. 어, 나는 이런 버그를 겪어본 적이 딱히 없는데 생각보다 되게 버그가 되게 다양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예. 아니, 어떻게 버그를 찾는 건지 되게 신기한 것 같아, 난 진짜. 어. 그니까, 어. 음. 진짜 약간 뭐 어둠의 림버스 사랑단이라도 있는 건지 <laughs> 저 버그를 어떻게 저걸 찾는 건지 난 되게 약간 신기해, 난 진짜. 예. 어. 그니까. 자, 그리고 이제 뭐 요런 상황들 또 이제 바뀌는 것도 수정된다고 하고요. 네. 그리고 이제 파괴불가 코인이 기존에 회색이었는데 이번에 붉은색 계열 코인 이미지로 네, 다시 오류가 수정돼서 바뀐다고 합니다. 네. 자, 그리고 뭐 영어 요것도 있고요. 네. 어쨌든 요렇게 해서 네, 간단하게 알아본 삼백 광기 보상까지 함께 들어가 있는 림버스 컴퍼니 였습니다.
예. 사실 이제 공지사항 내용들은 거의 다 이제 좀 약간 어 거의 다 이제 좀 약간 뭐라 거의 다 이제 음 주된 내용은 약간 좀 중복? 약간 시즌 업데이트 중복 관련된 내용이죠 사실상. 예. 뭐 캐릭 추가, 뭐 시즌 풀 추가 약간 이런 내용들이었는데, 예. 그래서 그런지 열 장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빠르게 알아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차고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음.